따띠, 버트, 따, 아이오,
와,
따띠,
누가 알려줬어, 형철아?
마아,
엄마가?
디, 에다, 오토바이, 따떠,
지겠지. 이거는?
서포트어, 아, 오, 이,
경운기,
이, 또, 이,
기중기,
불, 또, 저,
불도저,
뜨, 에, 저,
트랙터,
디부다,
지프. 차라는 글자는 없어. 지프.
디, 에, 에, 해보세요.
음,
디부,
어, 맞아. 지프.
음.
디부,
또
토요, 토요타, 레미온,
레미콘,
이야, 뭐, 이야, 이야, 뭐야?
굴삭기.
오타이,
굴삭기,
이다,
기차,
뛰어돌,
지하철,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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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요타,
경주용차. 와, 형철이 다 하네.
비에, 이, 이야, 이야, 뭐야?
비행기, 케이블카,
에이, 불, 아,
어, 케이블카.
에, 이, 불, 아,
그래.
에, 이, 오, 도,
어, 헬리콥터,
배,
배,
이, 부드,
킥보드,
이어물,
맞아, 물.
<laughs>
또
뜨, 에, 이, 드, 오, 자.
그렇지.
쓰레기 수거차.
또
이어 뭐야?
탑차.
답다.
그렇지.
그렇지.
형철이 잘하네.
이어, 이어 뭐야?
어?
오보다.
그렇지, 우편차.
우편차.
오보다.
<laughs> 이제 글씨도 읽어, 형철이가? 어?
답다.
글씨도 읽을 줄 알아? 이야, 많이 컸네.
이어인지.
<laughs>